제가 몇 조인지 모르겠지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걸
거기 네네.
아, 그거를 방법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예.
오늘은 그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그 토론을 했는데요. 일단 결제 시스템이 되게 고도화되고 발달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장점과 단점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이런 결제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그런 그 투명성이 증대가 되고 또 이렇게 어떤 개인 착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천적으로 그 차단이 되기 때문에 우리 그 성경적 원리에 있어서 어떤 공정이나 공의를 이제 실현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보다 더 저희가 기업을 운영하면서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결제 시스템이, 이런 발달된 결제 시스템이 많이 도움을 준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장점이고요. 또 하나 장점으로는 일단은 삶의 질이 편리해졌죠. 예전 같으면 현금을 일일이 들고 다녀야 되고 여행 갈 적에도 계속 환전을 해야 되고 하지만 요즘은 그런 그 토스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런 어떤 그런 그 페이에 의해서 어떤 그 빅테크 기업이 되겠죠. 이런 거에 의해서 쉽게 결제할 수 있고 해외여행 갈 적에도 환전 안 하고 뭐 트래블 카드를 가지고 한다라든지 많이 편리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런 그 결제 시스템이 너무 복잡해서 어떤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음식도 못 사 먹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키오스크를 조작을 못하고 또 이 터치나 이런 것들이 낯선 이런 그 환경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런 결제 시스템이, 이런 복잡한 결제 시스템이 삶의 질을 낮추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장점과 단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 제기된 거는 이렇게 그 편리해짐으로 인해서 결국은 어떤 일자리를 많이 이런 그 결제 시스템이 편리해짐으로 인해서 예전에는 그 돈을 받고 돈을 거슬려주는 이런 일자리가 있었는데 이런 그 결제 시스템 발달로 인해서 이런 일자리가 없어졌고, 물론 이런 결제 시스템 발달로 인해서 기업의 수익은 증대가 되고 또 거래가 투명해짐으로 인해서 세수는 확대되었을지 몰라도 이걸로 인한 실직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공정이나 공의의 측면에서 볼 적에 국가에서 이런 실직자들을 위해서 어떤 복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뭐 이렇게 돈을 나눠주는 어떤 복지보다는 일자리를 만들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서 이런 그 실직자들을 좀 위하는 어떤 그런 제도적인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토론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조는 그 B2B로 결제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인데, 한 분은 이제 그 일본이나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을 해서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그 현장에 납품을 하는데, 주로 이제 그 일본이나 중국에서 할 때 환율 때문에, 환차손 때문에 보통 물건 받고 3개월 내에 결제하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해서 이게 가능하게 된 것은 이제 유산세라는, 저는 이제 잘 무역 이거 잘 몰라서 물어봤더니 1.5억까지는 그냥 유산세를 이렇게 내놓으면 그 3개월까지, 보통 예전에는 일주일 내에 결제를 했어야 하지만 3개월 내에 결제를 해도 되는 걸로 요즘 적용을 하고 계시다. 왜냐하면은 그 환율이 계속 오르고 내리고 하니까 그 3개월 내에 좀 환율이 좀 떨어졌을 때 이렇게 지불을 하고 물건을 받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판매를 할 때는 세금계산서 받고 이제 송금을 해주시는 그런 대표님 계시고, 또 한 분은 보통 이제 제조업을 하시니까 그 매월 1일부터 말일까지 그 구매를 하는 거나 판매를 할 때 그 건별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게 아니라 그걸 한 달 말일에 한꺼번에 다 합쳐서 세금계산서 발행해서 발행을 하고, 발행 후에 1개월 내에 송금을 하든지, 아니 구매도 마찬가지로 역순으로 1개월치를 한꺼번에 세금계산서 이제 판매하면서 이제 내가 판매하면서 판매된 거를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그쪽에서도 1개월 내에 이제 송금을 받는 그런 형식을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여기 몇 명 안 계시니까 저는 <laughs> 이제 그 골프 연습장을 하는데, 저는 이제 고객들이 다 그 이제 회원들이고 일반 고객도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밴을 써요. 밴사를 쓰고, 우리가 이제 물품 구매할 때는 저희는 뭐 세금계산서 물품 받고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주면 저희는 일주일 내에 그냥 바로바로 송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주로 밴인데, 아까 이제 설명을 들으면서 밴과 PG 그 시스템의 차이를 아직 저는 어느 게 전략적으로 이게 결제 시스템으로 더 우위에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
개인 상담 받으셔.
근데 뭐 우리도 뭐 그 아직 지역화 기폐는 없지만 그냥 그 뭐 온라인 상품권 받아서 하고 그 다음에 요즘에 뭐 핸드폰으로도 다 결제하고 하는데 뭐 결국은 뭐 다 밴사에서 이제 세금 수수료 떼고 저희는 3일 만에 다 들어오죠. 들어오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누락이 됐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냥 계속 그걸 십수년 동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그 뭐 회원 가입을 하면은 그 바로바로 그 프로그램에 입력이 되기 때문에 뭐 투명성 같은 거는 뭐 큰 뭐 누락, 매출 누락 이런 거는 별로 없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PG에 대한 적용 여부는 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아까 그 박호진 대표님이 얘기한 것 중에 저희는 이제 그 배정하는 게 이제 주 그건데 배정 키오스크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프론트 직원들은 3명이 하는데 이 사람 역할은 뭐냐? 이제 신청서 받고 새로운 신규 그리고 뭐 불만이 접수됐을 때 아니면은 상담 같은 거, 고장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접수받고 하는데 이 부분도 없앨 수 있느냐 이런 고민을 잠깐 나도 하고 있는데 박호진 대표님의 그 얘기에서 일자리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나하고 십수년 동안 같이 일을 하고 했었는데 이 사람을 그냥 없애버려? 이런 고민을 잠시 했거든요. <laughs> 이 고민은 계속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많은 얘기들 나누신 것 같은데요. 결제 시스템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만약 우리가 생각할 때 만약 수출을 하시는, 수입을 하시는, 아까 수출하시는 업체분들 예를 들으셨는데, 일반적으로 수출이라든지 수입할 때 대금 지급하는 방식 크게 두 가지가 있죠. TT 송금이 있고 LC 오픈이 있습니다. TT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돈을 먼저 보낸 다음에 TT 송금을 해서 보내고 물건을 받는 방식이니까 선후불 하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금이 먼저 필요한 거겠죠. 근데 TT, LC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 보증을 해서 은행이 신용장을 통해 가지고 나오고, LC 오픈을 했을 경우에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일랑불이라고 해서 물건이 도착하게 되면 은행을 통해 돈이 바로 들어가는 방식, 그리고 유상수수라고 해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세 달이면 세 달, 그 거래 계약에 의해 가지고서 은행을 통해서 돈이 송금되는 방식 유상수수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 전부 신용장 거래에 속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잘 모르는데 그 안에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환전 수수료는 환전 수수료가 있으니까 환전이 1%가 올라서 환이 다운됐다 이런 거 많게 하시죠. 근데 TT 같은 경우에도 수수료가 네 가지가 들어가요. 그 안에.
그래서 송금 수수료가 있고 중개 수수료가 있고 그 적용 수수료가 있고 환전 수수료 빼고 네 가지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LC 오픈 같은 경우에 LC 같은 경우에도 신용장 개설 수수료가 있고 LC 수수료가 있고 여러 가지 수수료가 막 들어가요. 그래서 LC 유산수 같은 경우에 만약 한 달짜리 유산수를 쓴다 그러면 보통 수수료율이 4.5에서 6% 사이 들어갑니다. 환전수랑 전혀 상관없이 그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수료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안 붙은 데가 없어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내가 페이팔 통해 가지고서 야 우리 법인카드로 결제할게. 한 1억 미만 정도는 법인카드 할 수 있도록 뭐 한도 받아가지고서 하게 되면은 고객 입장 페이팔 거래 가능합니까? 거래 가능합니다. 페이팔 결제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끝이야. 그 페이팔 수수료 뭐 기본적으로 해가지고 한 2% 3% 얘기가 나왔다. 환전 수수료는 그 페이팔 결제할 때 환전 수수료 얼마나 딱 떨어집니다. 근데 개인이 거래하는 것보다 페이팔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대량 거래할 때 환전 수수료가 P사에서 더 싸게 매치는 경우가 많아요. 환전수 별도 친다더라도 페이팔 수수료가 나머지 수수료보다 싼 거죠. TT라든지 이런 뭐 유산수라든지 이런 LC 신용장 수수료보다 싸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리고 저쪽 업체가 무엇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갖고 해줄 수 있는지, 내가 해외에 그 팔 수 있는, 직접적 팔 수 있는 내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그럼 그 외국인들이, 외국 기업들이 우리에서 들어와가지고서 와가지고선 상담해가지고선 뭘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사이트를 잘 만들어 놓고 거기서 직접적으로 계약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거기서 송금도 갈 수 있고, 아니면은 제일 좋은 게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도록 페이팔이라든지 이런 거 스위프트를 적용시킬 수 있고, 이런 걸 하게 되면은 그런 많은 수수료라든지 절차가 많이 필요 없어져요. 그래서 내가 우리 비즈니스에 어떻게 적용하고 우리 비즈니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를 고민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대표님 그 골프장 같은, 저도 이제 골프 연습장 매일 가지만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계산서 처리 부분과 뭐 인력 부분이 굉장히 센데, 인력 부분은 앞으로 우리나라는 결국 발전이 돼요. 그리고 지금 키오스크가 키오스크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요새 어떤 게 나오냐면은 AI 기능이 붙어 있어요. 외국인들이 와서 번역 딱 누른 다음에 중국말로 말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메뉴 찾아주고 자동적으로 해가지고선 말로 결제가 돼요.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합니다. 그리고 내가 고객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내 안면인식만 보고서 내가 가게 되면 내가 선호하는 메뉴가 딱 떠버려요. 앞으로는 근데 사람은 어디 있어? 그럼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지지 않냐? 아니요. 사람은 AI를 개발하는 데 들어가요. 이제는 점점 더 산업의 형태가 바뀌고 인력의 패턴이 바뀌는 거예요. 일의 패턴이. 그게 무조건 사람이 없어진다? AI를 하게 되면 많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AI도 산업이 발전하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 이제 이번 신정부에서 그런 AI 산업에 뭐 100조를 투자하겠다, 10조를 투자하겠다 막 말이 많죠.
그런 게 뭐냐면 이제는 산업의 형태가 바뀌고 앞으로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많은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결국 기업에서 어떤 방식으로 내가 기업을 경영을 하고 그 안에서 무엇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기업 가치 실현을 위해서는 아까 그 결제 시스템을 구축을 통해서 어떤 가치를 실현시키는지 잠시 본다면은 고객 만족과 신뢰 확보라는 것도 있습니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고객층이 있고 사용을 할 수 없는 고객층이 있겠죠. 하지만 시대는 점점 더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적응을 하게 돼 있어요. 나이 많으신 분들, 우리 장모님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셔서 뭘 한 개 못 사요. 서울페이라든지 시장에서 쓰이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시장에서 결제를 못 하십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을 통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시스템을 안 갖다 놓겠다? 그러면 더 많은 고객을 잃는 거거든요. 경쟁력이 있으려면 사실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결제 시스템에 어떤 기능을 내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거꾸로 고객의 입장에서도 결제 시스템을 정확하게 갖고 있는 업체에 대해서는 내가 신뢰를 해요. 그래서 사람이 얼마에 얼마, 그거 얼마? 뭐 매일매일 시장 가격이 변동이 되고 막 이런 것들 믿을 수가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덤탱이 쓰는 게 아닐까? 근데 딱 정가제로 해가지고 결제 시스템 통하면, 나 지금 이제 여름이라서 바캉스를 갔는데 거기서 뭐 한 개, 돗자리 한 개 샀는데 이거 오늘은 2만 원, 내일은 3만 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딱 해가지고 신용카드로 2만 원 결제 딱 할 수 있도록 상품 리스트가 딱 돼 있으면 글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고객의 신뢰 이런 것도 결제 시스템 굉장히 신뢰할 수가 있겠고, 브랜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B2B라 하더라도 이제는 B2B는 내가 인맥으로 영업을 하고 인맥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우리 회사의 홍보에 관련된 사이트를 만들고 우리 회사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그걸 통해서 문의가 오고 그 안에서 결제할 수 있게 한다든지, 한 예로 광고회사가 있었습니다. 그 광고에 대해 가지고선 광고 단가가 있는데 그 광고 단가를 기본 단가를 해가지고선 우리가 이 단가에는 어떤 상품들이 했을 경우에 와가지고 상담을 하고 와서 하는 사람들은 큰 고객들은 그렇게 하겠죠. 작은 업체들이 광고를 할 경우에는 100만 원 미만의 결제 같은 경우에는 와가지고 상담을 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전화 상담 딱 한 다음에 바로 거기 사이트에서 결제한다든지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굉장히 여러 가지 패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접목시킬 수 있는 결제 시스템이 브랜드적인 이미지도 가질 수가 있겠고, 그런 결제 시스템을 통해서 회사 내의 비즈니스 업무의 효율화를 가질 수 있는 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결제 시스템 이용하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내 상품을 누가 샀는지 대상 고객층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할 수 있고 리마인드 할 수 있고, 그 결제 시스템의 데이터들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우리 회사의 전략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아, 결제 시스템 우리 회사에 보니까 고객층이 20대가 더 많았네. 아니면 고객층이 뭐 어떤 카드를 많이 쓰네. 그러면 만약 내가 보는데 우리 마일리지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제휴를 했더니 뭐 현대카드를 많이 쓰네. 현대카드에 찾아가서 현대카드, 야, 우리 현대카드 이렇게 많이 쓰는데 고객들이 수수료 할인시켜줘. 아니면 현대카드 너네 우리를 위해서 상품 한 개 만들어줘. 제휴 상품 만들어가지고 현대카드 마일리지를 5% 더 주는 그런 상품을 더 만들어줘. 이런 갑과 을의 관계를 반전시킬 수 있어요. 이런 데이터의 경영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고객의 그 behavior, 고객의 행동을 분석하는데 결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범죄라든지 이런 데도 지금 신용카드를 어디서 썼는지, 이 범인이 어디 갔는지 이런 것도 하는 것처럼 그런 고객의 결제 그 행동 패턴을 분석함으로 인해 가지고선 실질적으로 고객이 뭘 좋아하고 어떤 방식으로 하고 하는 것들을 다 분석을 할 수 있어요. 그게 기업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작은 상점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데이터 기반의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고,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에서도 해외 결제가 복잡해지게 되고 문제가 발생되고 하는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해외적으로도 되게 이미지적으로도 기업의 이미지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이러한 글로벌 결제 수단, 뭐 페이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지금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윤리경영에도 굉장히 들어갑니다. 이 결제 시스템을 투명하게 구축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서 세금 관리라든지 아니면 고객 정보 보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윤리경영에도 굉장히 충분히 도움이 되는 거겠죠. 마무리적으로 성경 원리를 적용하는 걸 보게 되면 창조의 원리를 보게 된다면은 다양하고 적절한 결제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회사의 수익을 증대할 수 있다는 것이 창조의 원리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책임의 원리를 보게 되면 결제 시스템은 고객과의 약속이고 판매의 연속성입니다. 그리고 배려 원리는 고객에 대한 구매의 편의성을 향상시키고 관리자의 업무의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결제 시스템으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공익 원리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투명한 결제 구조를 가지고 인해 가지고선 기업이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고 신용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신뢰의 원리를 보게 된다면은 결제 시스템은 영업의 첨병입니다. 영업의 수단이 아니라 영업의 첨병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수수료 차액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혼란이라든지 시스템의 안정성이라든지 결제 프로세스 안정성을 도모해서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결제 시스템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제 시스템은 단순하게 주고받는 데의 하나의 수단이 아니라 기업에 있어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꼭 필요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가 모두가 다 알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결제 시스템은 원래 젊은 사람들 결제 시스템 잘 아니까 그런 사람을 통해서 정말 우리 회사에는 어떤 결제 시스템이 적용할 수 있는 건지 한 번쯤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면서 앞으로 기업을 펼치시는데 전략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